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제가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재밌고 아주 유익한 책인데요. 제목이 맛난 부사. 맛있는 사과 부사가 아니고요. <laughs> 문장에서 쓰이는 형용사 부사 할 때 그 부사예요. 우리나라의 이쁘고 멋진 부사가 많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오롯한 오롯이. 고백하건대 기자 생활을 시작한 다음에야 오롯하다라는 단어를 알았다. 베테랑 선배 기자가 어느 음악가를 묘사한 문장에서 처음 그 단어를 보았다. 오롯하다라는 그 오묘한 발음조차 낯설었다. 선배는 귀에 선 단어의 뜻을 묻는 후배에게 친절히 오롯하다의 뜻풀이가 적힌 사전의 장을 펼쳐서 보여주었다. 모자람이 없이 온전하다. 단어의 모양만큼이나 뜻 또한 멋졌다. 올곧다, 즉 바르고 곧다. 올곧다만큼이나 아름다운 말이 존재한다는 사실에 괜히 설레었다. 평생 지휘만 해온 이름 없는 교향악단의 지휘자이자 마지막 연주회를 앞둔 음악가에게 바치는 헌사에 오롯이만큼 적당한 말은 없는 듯했다. 오래 기억해야 할 우리말을 가려 담는 나만의 단어장에 오롯하다를 옮겨 적으며 그 뜻을 곱씹었다. 지난해 여름 제주의 한갓진 마을에서 다시 오롯이를 마주했다. 사나흘 머무는 동안 동행과 해변가 모래밭에 앉아 하염없이 별을 헤아리곤 했다. 도시에서는 도통 안 보이던 별이 바닷가 하늘에는 모래알 만큼 수많았다. 함께 그 별을 올려다보던 중 동행이 문득 혼잣말을 했다. 별이 참 오롯이 떠있네. 별이야말로 모자람 없이 온전한 존재이니 그 표현이 어울린다 여겼는데 동행의 얼굴에는 어쩐지 슬픈 기운이 서려 있었다. 무슨 뜻으로 한 말인지 되물으니 한 하늘에 떠 있으나 별과 별 사이 거리는 도무지 가늠하기 어렵도록 먼 모습이 어딘가 쓸쓸하고 애처로워 오롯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다고 했다.
실제 오롯하다에서 번져나와 모자람이 없이 온전하게라는 뜻을 가진 오롯이 말고 고요하고 쓸쓸하게라는 뜻을 가진 모태가 되는 형용사 없이 오로지 부사로만 존재하는 오롯이가 따로 있다. 처음 오롯하다를 알게 한 선배처럼 동행에게 그리 또 우리말을 새로 배웠다. 고독한 오롯이. 앞선 오롯이는 온전히와 닮은 말이고 뒤선 오롯이는 쓸쓸히와 닮은 말이다. 같은 음을 가진 오롯이는 비록 뜻은 달라도 어딘지 서로 잇닿는 듯한데 한 연으로 이루어진 시인 문정희의 쓸쓸이라는 시는 그 사실을 적절히 일깨운다. 칠에서 구행. 우적우적 혼자 밥을 먹을 때에도 식어버린 커피를 괜히 홀짝거릴 때에도 목구멍으로 오롯이 넘어가는 쓸쓸. 이 시에 등장하는 오롯이는 모자람이 없이 온전하게나 고요하게 쓸쓸하게 중 어느 뜻으로 해석해도 문제가 없다. 목구멍으로 넘어갈 때는 쓸쓸이라도 되면 좋을 텐데 쓸쓸 그대로이고 쓸쓸은 분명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순간에도 쓸쓸할 테니. 빈 종이에 오롯이라고 쓰고 한동안 바라보았다. 뜻도 음도 그러하지만 그 모양도 참으로 아름답지 않은가? 가운데 글자 롯은 외로 표기법에서 자주 본 음절이라 그런지 오롯이는 분명 우리말인데도 어쩐지 바다 건너 다른 나라 말 같기, 다른 나라 말 같이도 보였다. 특히 오와 이 사이에 낀 롯의, 롯의 시옷 받침은 꽤 듬직하면서 고고해 보였다. 모든 희로애락은 고통에서 기인한다는 뜻의 생즉고 고즉생을 절감할 때가 많다. 오로지 환희로만 가득한 기쁨도 없고 고통에도 기쁨이 깃들어 있기에 마냥 기쁘지만도 마냥 슬프지만도 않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한다는 뜻의 동고동락은 해서 기쁨과 고통이 같은 말이다 라는 뜻으로도 볼만하다. 모자람 없이 온전하여 스스로 오롯이 빛나는 존재는 분명 존엄하고 아름답지만 그리 되려 고독과 쓸쓸을 등짐처럼 짊어진 채 홀로 오롯이 떠돌기도 한다.
기쁨에 고통이 스며 살듯 온전에는 고독이 짙게 배는 법이니 길 없는 검은 들판에서 오롯한 빛을 내는 별이 오롯이 그러하듯. 네, 이상입니다. 오롯이라는 뜻 저도 뭐 대충 알았는데 오늘 제대로 알게 됐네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네, 오롯이가 이렇게 두 가지 뜻으로도 쓰이고 어쨌든 참 멋진 부사죠. 지금까지 멋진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